한평 반 남짓한 독방에 24시간 갇혀보신 적 있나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독방을 스스로 찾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휴대전화도 TV도 없이 좁디좁은 독방에서 생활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이곳을 찾고 무엇을 얻을까요? 뉴스토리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강원도 홍천의 인적 드문 외진 곳에 건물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은 이른바 독방 체험 수련원. 평일 오전인데도 사람들이 하나둘씩 눈에 띕니다. 오늘 독방 체험 참가자들은 모두 18명, 20대에서 70대까지 나이도 다양합니다.
그걸로 주세요. 제일 큰 거.
이들은 먼저 옷을 갈아입습니다. 가슴에는 수인번호를 연상케 하는 명찰을 달았습니다.
이 좋은 봄날에 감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오후에는 비 예보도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이 독방 안에 들어가서 혼자 이렇게 지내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일 것 같아요. 작년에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하죠. 우리의 어떤 성찰 부재가 어떤 개인의 불행뿐만 아니라 어떤 우리 사회를 위기에 빠뜨리기도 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곳을 찾았을까?
사실 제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인생에서 시기에 있기 때문에 쉬고 있어요. <laughs> 결단을 내려서 지금 쉬고 있는데 한 달 정도가 됐거든요.
제가 그저께 남자친구랑 헤어졌거든요. <laughs> 그런 부분도 정리하고 그리고 저를 돌아보면서 어떤 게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게 또 저의 장점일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저는 좀 나이가 있어서요. 앞으로 짧은 생에 얼마 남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더 어떻게 살아야 잘 사나 그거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저희 온몸과 마음과 어떤 정신에 다 화살처럼 아니면 비수처럼 꽂히는 세월을 살았어요. 이제는 저 자신을 버틸 힘이 없더라고요. 뭔가를 끈을 잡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독방에 갇히기 전 봄빛 속 마지막 산책을 합니다. 나이도 성별도 이곳에 온 사연도 제각각인 사람들. 이들은 과연 독방에서 어떤 모습으로 생활하고 또 무엇을 얻게 될까요?
요즘 사람들이 보면 좀 정신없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게도 살고 또 이 바깥을 바라보면서 자기를 만나는 시간들이 없는 것 같아요.
독방 수련원을 만든 사람은 권용석 씨 부부. 전직 검사였던 권 씨는 독방 체험이 정작 자신에게 필요했었다고 합니다.
제가 한 20년 전쯤에 공직 생활을 할 때 그때 하여튼 한 몇 개월 동안 아주 힘든 적이 있었어요. 좀 일주일에 거의 100시간 가까이 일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하여튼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막 그런 상태에서 교도소 독방에 가서 한 일주일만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게 어떤 의미냐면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일, 사람, 휴대폰, 술, 담배. 근데 이 독방이라는 공간은 그런 것들이 다 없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상태에서 오롯이 나와 같이 있으면 좀 몸도 마음도 회복될 것 같은 거예요.
이제 독방에 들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이들이 지내게 될 곳은 5제곱미터, 대략 한 평 반 정도 크기의 독방입니다.
어떠세요?
네. 아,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좁아요.
느낌이 어떠세요?
약간 갑갑한 느낌이 드네요. 불을 켜면 좀 나으려나?
좀 걱정되세요?
<laughs> 우울해지면 어떡하지? <laughs>
좁은 독방 안에는 간단한 침구와 필기도구, 그리고 세면대가 달린 화장실만이 있습니다.
이때까지 항상 같이 있었던 핸드폰이랑 떨어지려고 하니까 아쉽기도 한데, 네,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오후 2시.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던 휴대전화도 내놔야 합니다. 내일 오전까지 20시간. 이 문이 열릴 때까지는 밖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철컹하고 닫히는데 좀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제 앞으로 몇 시간 동안 과연 무슨 일이 있을까, 또 잘 지낼 수 있을까? 여기에서 그런 불안감 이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이제 정말 시작했구나. 제가 다른 사람에서 누군가 갇혀본다는 느낌이 되게 무섭고 막막할 줄 알았는데 밖에 보이는 풍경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이 일단 좀 위안이 된 거였던 것 같아요.
그날은 오후 내내 봄비가 내렸습니다. 1.5평 독방에 스스로 갇힌 사람들. 어떤 이는 하염없이 창밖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뭔가를 적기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아예 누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3시간이 흘렀습니다.
답답한 느낌도 들고 해서 창문에 바싹 붙어서 정말 창밖만 계속 봤던 것 같아요.
물리적으로 독방에 이렇게 혼자 감옥에 있는 듯한 느낌이 사실 여러 사람들 속에서 정신적으로 감옥에 매여 있는 것보다 마음이 왜 더 편안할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점점 내 공간으로 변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주방에서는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좀 이게 저녁 메뉴예요?
쉐이크하고 고구마.
비교적 가벼운 메뉴로 준비한다고 합니다.
지금 뭐 우리가 너나 할 것 없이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데 여기 오셔서는 좀 몸도 마음도 좀 가볍게 하시면 좋겠다. 이제 이런 게 근본 취지고요.
저녁 식사 시간. 준비한 음식은 실제 감옥처럼 배식구를 통해 넣어줍니다. 배식구를 통해 식사를 받은 사람들.
그들은 그런 상황을 어떻게 느꼈을까?
조금 아찔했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 미트를 통해서 밥을 받아서 먹어본 경험이 없거든요.
구멍으로 밥이 들어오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거를 지금 먹어야 되나 아니면 좀 더 기다려봐야 되나 하면서 좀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선뜻 식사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천천히 식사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빈 그릇이 하나둘씩 배식구 밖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감사했고요. 먹을 걸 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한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잠깐, 아주 잠깐 그냥 정말 독방에 계신 분들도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분들도 이렇게 받으시겠구나.
저녁 7시, 독방에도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TV도 휴대전화도 없는 독방에 갇혀 홀로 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에겐 이 밤 이 시간이 무척이나 힘들고 길어 보였습니다. 참여자 가운데 가장 나이가 어린 김수연 씨.
개인적인 시간임에도 굉장히 시간이 좀 천천히 흘러갔어요. 일기 형식으로 계속 썼는데 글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앞으로 무엇을 위해 살아왔지? 아니면은 내가 왜 이런 결심하게 됐지를 돌아보면서 아, 그 결심하는 순간에 어떤 소중한 동기가 있었구나. 그거를 글을 쓰면서 사실 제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컸어요.
독방에 들어간 뒤 12명에게 편지를 썼다는 이선미 씨.
자기 전에 편지를 썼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한테 편지를 쓸 때는 먹먹하더라고요.
먹먹하다 하면은 그 어떤 그런 경험을 처음 느껴보신 겁니까? 감정을?
이게 이때까지 저희가 뭐 카톡이나 문자 이렇게 단문으로는 되게 많은 뭐 메시지를 전달했지만 이렇게 길게 손편지로 장문으로 쓰는 경험이 많이 없잖아요. 처음에 딱 두 글자 엄마 적으니까 너무 <laughs> 눈물이, 네, 그랬습니다.
그래요?
두 글자밖에 적지 않았는데.
음.
독방에 들어간 뒤 내내 벽에 기대어 눈을 감고 명상을 했던 심재찬 씨.
와, 이거 창피해도 얘기할까? 막 그런 생각까지 좀 들 정도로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확 오더라고요. 그게 6시 좀 넘어서 저녁 먹고 그때부터 막 답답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좀 불을 켰더니 또 제 얼굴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더 답답하게 되고 불을 끄고 이렇게 있는데, 1.5평에서 적응을 해야 되겠다. 난 이걸 자꾸 넓힐 생각만 하고 답답하니까 그랬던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지연 씨는 밤늦도록 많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남편하고 둘이 살고 있는데 요즘에 제가 남편에게 인내심을 별로 발휘하지 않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불만일까라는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남편에게 화가 난 게 아니고 그냥 저 안에 있는 분노가 그런 식으로 표출이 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잡념만 생기고. 그래서 나눠주신 노트를 하나씩 쓰기 시작했어요. 그거를 쓰는 와중에 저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크게 울었어요. 보면서 또 울고 저의 지난 삶들을, 삶의 궤적들을 생각하면서 또 울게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좀 많이 오히려, 그러니까 혼자 사색하는 것보다 그걸 쓰는 과정에서 저는 많이 치유가 됐던 것 같아요.
어둠이 깊어가는 홍천의 산자락. 그렇게 밤이 지나갔습니다. 독방의 아침은 고요함 속에 찾아왔습니다. 아침 6시. 독방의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방송에서 나오는 소리를 따라 108배를 올렸습니다.
또 계속 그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제가 뭔가를 또 욕심을 내서 부여잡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더라도 또 일어나면서 그걸 다음 걸 준비하듯이 좀 놓아야 되는 순간도 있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7시 반. 또다시 배식구를 통해 아침 식사가 전달됐습니다.
사람들은 독방에서 두 번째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2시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전 10시, 잠겼던 독방문이 열립니다. 20시간 만입니다.
아니, <laughs> 어때요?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소감 한마디만.
굉장히 행복했어요. 전화기가 없어서 좋았고요. 밤이 깜깜해서 좋았고요. 또 하늘이 보여서 좋았고 공기도 맑고요. 잠깐 별도 봤습니다.
끝난 느낌이요. 느낌. 이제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조금.
그래요?
네.
밖으로 나온 사람들의 모습은 밝아 보였습니다. 독방 체험을 통해 이들은 과연 무엇을 얻었을까?
일상의 감사, 평범한 것들에 감사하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가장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저의 직업 소명? <laughs> 제가 이제 누군가를 도와줘야 되는 일이나 또 누군가를 위해 해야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정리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는 뭘 해야 되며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네.
제 안에도 감옥이 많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족 간의 감옥, 그 다음에 뭐 어떤 경제적인 감옥, 그리고 그 이외에 많은 감옥들, 나 혼자만의 아집, 그리고 모든 세상이 돌아가는 현상을 볼 때 내 위주로 생각하려고 했던 거. 그러니까 굉장히 배려하는 게 좀 드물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온전히 저만을 돌아볼 수 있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나를 용서할 수 있었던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저에 대한 용서가 가장 큰 얻음인 것 같아요.
다음에
오전 11시. 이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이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워진 내 마음이 <laughs> 다시 채워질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요.
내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잘 지내야겠죠? 네, 나오자마자 핸드폰을 봤는데 또 <laughs> 업무량이. <laughs> 네, 가서 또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래요.
사람들은 그렇게 다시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